갑자기 핑구의 실사화가 궁금해졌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핑구 밥상머리 업고 가출해서 홍군형 나는 회차가 떠올랐다. 저 얼음해골은 집 나간 어린 핑구의 눈에 세상의 공포를 일깨워주는 시각적 연출일 것이다. 그렇지만 실제론 그냥 얼음 바위였겠지. 에이아이야, 실사화를 해보자. 그래, 우선 화질을 upscale 해주는군. 이제 실사화를 해보렴. 오, 다 큰 펭귄이라 귀엽진 않네. 저 뒤에 스키 타는 사람도 있구나. 생성은 곧잘 했는데 얼음 바위는 어딨지? 다시 만들어봐. 결국 해골빙하를 만들었구나. 좋다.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보자. 재미없으니 소리는 만들지 말자. 이번엔 구십 년생들의 악몽 담당 바다표범인지 물개인지 빗자루 같은 수염 있는 저 신내나게 생긴 고약한 고주망태 망나니 알범 같은 물개 악몽신을 생성해보자. 이건 좀 괜찮네. 잘했어, 에이아이. 그럼 영상으로 생성해보자. 오디오도 한번 생성해볼까? 허접한 사운드군. 내 프롬프트 잘못이 아니야.